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경매 대행 그리고 경공매 교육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법원 경매 물건은 부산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지금 현재 신건으로 몇 건이 나왔습니다. 광안동 물건이. 그 중에서 여러분이 관심을 가질 만한 물건은 광안동 에스케이뷰 아파트, 그리고 광안자이, 그리고 광안더샵 요 세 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히 안내 드리고 그리고는 상세하게 안내 드릴 물건은 오늘은 광안자이 아파트입니다. 먼저 자, 광안동 에스케이뷰 아파트입니다. 삼십, 사십칠 평형이고 백일 동의 십 층 물건인데 감정가 칠억 오천구백 되어 있습니다. 자, 광안동 에스케이뷰 아파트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초역세, 광안역 초역세권. 예, 여기 있는 물건이에요. 예, 백일 동, 여기 백일 동 요 물건입니다. 백일 동 물건이고, 저 여기 이제 광안역 있고, 광안역 여기 에스케이뷰 아파트 있고, 그리고 쌍용예가 디오션 이렇게 되잖아요. 초역세권입니다. 나름 그리고는 평수도 크다, 그죠? 근데 연식이 이천육 년식이라서 평수가 큰데 사십칠 평형인데도 감정이 칠억 오천구백입니다. 이 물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소개드릴 물건 광안자이 잠시 스킵하고요. 광안더샵, 예, 광안더샵 삼십사 평형 백이 동 십사 층 물건이 칠억 오천사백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광안더샵도 이것도 저기죠. 초역세권입니다. 이게 이제 금련산역, 그렇죠? 금련산역 초역세권 광안더샵 아파트 백이 동의 십사 층 물건이 지금 나와 있고, 요거, 어, 감정이 칠억 오천사백이고 광안더샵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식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입니다. 광안자이 아파트입니다. 자, 부산 해운대구, 수영구, 남구, 기장군 이쪽은 해, 어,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부산 동부지원에서 경매를 진행합니다. 본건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의 일공사삼구오 됩니다. 자, 감정가 팔억이고요. 그리고 이월 십일일 날 경매 진행하는데 일 차에는 낙찰이 안 될 겁니다. 시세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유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럼 경매 이 차는 언제 합니까? 하면은 이 차는 삼월 십팔일입니다. 삼월 십팔일 날 진행하고 이 차 최저가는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오억 육천만 원이니까 이 차 입찰하실 분은 입찰 보증금 오천육백만 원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버-, 어, 법원 경매에서 입찰 보증금은 내가 쓰는 금액의 십 퍼센트가 아니라 최저가의 십 퍼센트입니다. 인출하실 때 은행에서 입찰 보증금, 어, 수표 한 장으로 하시면은 분실 위험도 없고, 어, 법원에서도, 어, 좋아합니다. <laughs> 법원에서 뭐 예를 들면 현금을 넣는다든가 수표 여러 장을 넣는다든가 그러면 일일이 이거 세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수표로 준비해달라 이렇게들 얘기합니다. 그래서 수표 한 장으로 오천육백만 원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찰을 안내는 드렸지만 법원 경매 같은 경우에 진행하다 보면은 날짜가 바뀌는 경우들도 이제 자주 있습니다. 그래서 입찰하실 분은 어, 입찰일 직전에 혹시라도 변경이 되었는지 대법원 경매정보 사이트 확인하시거나 플러스 경매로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한테 경매 대행 의뢰 안 하셔도 뭐 궁금하신 거 전화하시면 제가 그때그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봅니다. 이제 광안자이 아파트, 그러면 우리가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안역에서 가까워요. 그죠? 광안역에서. 지금 아까 계속 이제 광안역 중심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데 광안동 물건이니까 아까 에스케이비 아파트도 있어요. 사십칠 평형 그랬다. 그죠? 광안 쌍용예가 디오션 찾는 분 많으신데 좀 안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삼정 그린코 아파트, 요거는 연식이 좀 오래됐죠. 요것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신건으로 나왔어요. 사십 평형. 자, 오늘 할 것은 광안자이 아파트입니다. 광안자이 아파트, 그리고 여기 디파인이 이십육 년 유월 달에, 그죠? 입주 예정이다. 그죠? 자, 광안자이 아파트 백일 동입니다. 해당 물건 백일 동, 여기가 백일 동입니다. 여기 들어가니 이쁘다. 그죠? 백일 동이에요. 자, 백일 동이고 해당 물건은 뭐냐면은 팔 층입니다. 팔 층이고 이 호 라인이에요. 여기가 일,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자리가 됩니다. 요 자리 되고 판상형입니다. 남동향, 거실, 그죠? 안방 거실 기준 남동향이고 그렇습니다. 팔 층이면은 좀 저층이라 답답하지 않을까요? 하는데 그렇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제 뒷동, 예를 들면 백칠 동, 백육 동 뭐 이런 물건들은 좀 답답할 수가 있겠죠. 보니까 그죠? 백칠 동, 백육 동 이런 거 좀 답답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백일 동 같은 경우 말입니다. 요렇게 앞을 보지 않습니까? 남동향으로, 그죠? 이렇게 봅니다. 근데 여기 있는 요 건물들이 뭐냐면은 저층이에요. 층수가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sky view로 보면은 여러분 요 건물들 있지 않습니까? 높은 건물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개방감은 괜찮을 겁니다. 자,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보니까 거리view 네, 백일 동 앞에서 봅시다. 자, 여기 보이는 게 이게 백일 동이에요. 예, 여기는 이제, 이제 디파인 짓고 있는 거고, 이 광안자이 아파트, 이게 백일 동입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여기, 그죠? 앞에, 야, 다 부동산이다, 그죠? 중개업소 쫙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요런 건물들이에요. 보이는 게. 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한번 road view로 한번 보세요. 그래서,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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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안대교 view가 나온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개방감은 있다. 그래서 일조도 상당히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권리상의 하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물건이거든요. 자, 등기부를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소유권 보존되었으며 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근저당이 있습니다. 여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요. 이 근저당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입니다. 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입니다. 등기부상으로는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는 뭐 선순위 가처분 가등기라든가 이런 뭐 인수되는 권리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임차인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임차인 전입 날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확정일자 구월 이십삼일, 그리고 배당요구 종기일이 이십사 년 칠월 십일인데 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날 했고요. 자, 그러니까 선순위 임차인이 전입, 확정일자, 배당요구라는 요 조건들을 다 갖췄습니다. 보증금 사억입니다. 음, 지금 이 차 최저가가 오억 육천입니다. 그보다 높게 낙찰이 당연히 되겠죠. 자, 그렇게 했을 때 뭐 경매 비용이라든가 기타 비용 빼고, 그리고 나서 요 임차인이 사억을 배당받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자, 그래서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에서 배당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뭐 무난하게 지금 현재로는 특별히 문제가 없는 사건입니다. 아마 빨간색으로 대항력이 있다 하더라도 이 선순위 임차인이 전입 확정일자 배당 요구라는 조건을 다 갖췄고, 이 임차인의 배당을 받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자 배당받고 이런 순서로 넘어가기 때문에 안전한 물건이다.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은 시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볼게요. 자, 해당 물건 봅니다. 해당 물건 타입이 몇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가 있는데 백십이 에이 타입입니다. 백십이 에이 타입이에요. 자, 요렇게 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침실, 거실, 침실 돼 있는 거 있죠. 요게 해당 물건에서는 남동향입니다. 이쪽으로 남동향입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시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보니까 지금 호가, 중개 호가가 팔억에서 십사억입니다. 팔억에서 십사억이고 팔억짜리는 일 층입니다. 일 층. 일 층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일 층이고 뭐 일 층이다 저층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전부 다. 자, 해당 물건 거의 대부분 그러네요. 그러니까 층수가 요즘 잘 안 나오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니까 뭐 백오 동 뭐 이런 것도 그죠? 근데 이, 이 층수만 볼 게 아니고 동 위치를 봐야 되겠죠. 앞에 조망이 튀냐 안 튀냐, 그죠? 뒷동이냐 앞동이냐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도 따져 보셔야 될 것 같고, 뭐 칠 층이다 이런 것도 팔억 칠천에서 구천 뭐 이런 식으로 호가는 있습니다. 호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실거래가가 중요하다, 그죠? 자, 실거래가 보니까 이십오 년도 일월 달, 그죠? 지난달에 삼 층이 팔억에 거래가 됐다 되어 있고요. 작년 십일월 달에 이십일 층이 팔억 사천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즘 보면 아실이나 호갱노노를 보면은 몇 동이다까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봅시다. 백사 동 삼 층이었네요. 팔억에 거래가 된 게.
팔억에 거래가 된 게 그래서 백사 동 삼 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백일 동 십삼 층이 하나 거래가 되었네요. 팔억 팔천에 거래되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A타입 아니고 C타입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요런 어떤 내용들, 그래서 아, 바로 보니까 십일월 이십오일 날 어, 팔억 사천에 거래된 백일 동 물건이 있습니다. 이십일 층이고 경매건과 같은 A타입입니다. 이십일 층 층수 좋다, 그죠? 자, 요거 십일월 이십오일 날 거래됐고 등기도 완료되었다고 나옵니다. 자, 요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그죠? 어, 시세 참고하셔서 여러분도 좋은 물건을 법원 경매로 저렴하게 한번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경매 진행 어려우신 분은 문의 주시면 제가 책임지고 안전하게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